애플이 성공한 이유는 다양한 요인이 있지만 아래는 애플이 성공한 이유 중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혁신적인 제품 디자인입니다. 애플은 제품 디자인에 대한 주목적인 관심을 갖고 있으며 사용자 친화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통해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두 번째, 사용자 경험의 우수성입니다. 애플은 제품 사용자 경험에 큰 중점을 두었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사용하기 쉬운 소프트웨어, 간편한 설정 등을 통해 고객들에게 탁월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세 번째, 우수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통합입니다. 애플은 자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통합하여 최적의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일관성 있고 원활한 사용자 경험을 구현했습니다. 네 번째, 강력한 브랜드 이미지입니다. 애플은 강력하고 독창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혁신과 창의성, 성능과 스타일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고유한 브랜드 인식을 형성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 라인업의 다양성입니다. 애플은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제공하여 다양한 고객의 요구와 니즈에 맞추었습니다. iphone, ipad, 맥, 애플 와치 등 다양한 제품군을 통해 다양한 시장 세그먼트를 겨냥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생태계 구축입니다. 애플은 제품과 서비스를 통합하여 종합적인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앱스토어, 클라우드 서비스 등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고객들에게 완벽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일곱 번째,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입니다. 애플은 독특하고 감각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경쟁업체와 구분되었습니다. 심미적으로 매력적인 광고와 굵직한 발표 행사를 통해 제품에 대한 관심과 욕구를 높였습니다. 여덟 번째, 고품질 제조와 공급망 관리입니다. 애플은 제조 및 공급망 관리에서 엄격한 품질 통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조 과정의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고객들에게 우수한 제품을 제공했습니다. 아홉 번째, 글로벌 전략입니다. 애플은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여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국제적인 시장 확장을 통해 다양한 지역의 고객들에게 애플 제품을 제공하며 성장하였습니다. 열 번째, 혁신적인 연구 개발입니다. 애플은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기능을 도입하여 시장을 선도하는 역할을 수행하였고, 이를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하였습니다. 위의 이유들은 애플이 지금까지 성공한 이유 중 일부입니다. 그러나 이외에도 더 많은 요소들이 애플의 성공에 기여한 것이기 때문에 이 리스트는 모든 요소를 포괄하지는 않습니다.